But I don't see this as a motive for this case.
뭐 살해 동기, 살해 동기.
It's money. 원래 이 민회장 밑에 그 호텔을 관리하는 상무가 있었는데 최근에 죽었어요. 이 차무식하고 원한 관계에 있던 사람이에요. 그리고 이번에 그 민회장도 죽었어요. 그 마찬가지로 차무식하고 사이가 안 좋습니다. 그럼 두 사람이 죽었는데 이 남아있는 호텔을 누가 통째로 먹겠습니까? 이건 그 아길레스에 있는 영사 협력원이 보내온 편지입니다. 그 현지 한인회에서도 이 차무식을 범인으로 보고 있어요. 그 모두가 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, 지금. 팀장님, 그 차무식이 그 높은 사람들과 친하다는 거 압니다. 매번 그렇게 빠져나갔는데 이번엔 너무 명확해요. 꼭 체포해야 합니다, 이 사람. 지금 선량한 투자자들이 그 벌벌 떨고 있어요. 바로 이자 때문에.